유하 구독, 좋아요. 자, KT와 T1의 첫 번째 경기 하이라이트 함께 보실게요. 자, 먼저 KT, 아, 커 선수의 렉사이 갱킹을 통해서 점멸로 띄워주고 마무리해주는 모습이고요. 케리아 선수 점멸로 도망가지만은 또 위에서 먼저 내려오고 있는 라이즈가 있었기 때문에 아, bottom에서 좀 킬을 주면서 초반에는 KT가 좋았고요. 하지만 바로 이 장면이죠. 여기서 와, 케리아 선수가 앞점멸 궁으로 아, 어둠의 족쇄. 그래서 레오나를 잡고요. 그렇게 되면 에이밍 선수 혼자 남았죠. 자, 오너 선수가 방어 궁으로 차고 음파까지 마무리. 좋은 활약. 자, 이 장면 케리아 선수 본인한테 <laughs> 칠흑의 방패 켜고 앞라인 쏘지는 모습. 와, 그러니까 막 쫓아가면서 다 죽이죠. 신났습니다, T1. 어, 케리아 선수 전방에 있어요. 어, 이 활약 확실히 피오지 받을 만한 활약이었죠, 케리아 선수. 필요한 상황이 연출이 되고요. 자, 제우 선수가 넥서스를 때리려고 하지만 어우, 상대방이 수비가 너무 많네요. 자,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어, 쫓고 있는 KT 불리하거든요. 지금 만골드 차이 나는 상황이었는데 뒤에 라이즈 텔 탔고요. 자, 코이 선수가 시간 벌어주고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징크스 충분히 신난다를 터뜨릴 수 있죠. 자, 신난다. 자, 오너까지 잡나요? 신난다. 자, 잘 크고 있는 페이커 선수까지. 와, 제약골드를 많이 먹으면서 순간적으로 에이밍 선수가 상대 원딜보다 템을 잘, 잘 뛰었, 뛰었고요. 자, 구마유시 선수 여기서 칠흑의 방패로 딜을 했는데 좀 아쉬운 장면이고요. 자, 여기서 앞대시 했는데 징크스가 거리 사거리 조절, 사거리 조절. 와우, 에이밍. 자, 페이커 선수 끝내나요? 안 끝났고요. <laughs> 아쉽게. 자, 마지막 장면인데 에이밍 선수가 돌풍 썼고요.
잡았거든?
자, 이 장면에서 스킬이 케리아 선수한테 아, 안 맞았어요.
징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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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크스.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그러니까 오너 선수가 방어 타고 궁으로 에이밍 선수를 노렸습니다.
잡긴 했거든. 죽긴 했거든 우리도. 천천히 해봐. 나도 안 좋아. 아래 안 좋긴 해.
아, 에이밍 드디어 죽었어요.
끝나긴 해 이거. 기다려, 이거 계속 유지해봐. 쳐볼래? 르블랑 가서? 어, 오케이.
자, 미니언 몰려오고 있죠,
렉사이 노플. 야,
나 이대
지금.
리신 시간 끌어, 시간 끌어봐.
믿을만하거든?
억제기 미니언.
이대 닦을만하거든?
어.
닦아줄게 닦아줄게 이거.
자, 이제 빨리 막아야 돼요. 이 대 이 상황인가요?
렉사이 노공이긴 하고.
삼 대 이 상황인데
미니언이랑 같이 싸워.
어때?
자, 라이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선수가
할만해 할만해.
나 W만?
천천히 해봐.
죽고 이 대 이 상황.
kiting 하면 돼, kiting.
자, 리신 수호천사.
렉사이 노공이야. kiting 해야 돼.
자, 렉사이가 리신을 띄워주고요.
피하래!
잠깐만.
하지만 미니언,
피하래 그냥!
아, 씨. 아, 죽었다.
아, 르블랑이 갔다가
끝났자. 캐!
아, 게임이 어렵냐?
다시 돌아와서 평타 한 대 치고 끝났습니다.
아, 콩닥콩닥한데?
와우, 엠브이피 미니언. <laughs> 자, 화끈한 경기 이 세트도 나왔거든요.
그리고 쓰레쉬를 저런 식으로 쓰는 게 뭐 많이 나오지 않은 장면이라.
하이라이트 보시죠.
캐리가 항상 카르마 밴을 뽑아내잖아요.
자, 먼저 오, 제우스 반격으로 스턴, 그리고
이것도 전략적으로 정말 큰 가치를 지닌다고 생각을 해요.
음.
아, 오너의 갱 감, 감각도 언제나 참 대단하고.
신짜오 삼조격, 그리고 W 마무리 평타. 자, 이 장면 먼저 잘 벌었죠, 라이프 선수가.
초반에 엄청 좋아요. 들어갈 때마다 다 킬 연결.
하지만 스탠치가 현재 사용선고가 남아있었고요.
아, 이런 거 확실히 뭐 잘 응징되나 싶었는데 이걸 또 이렇게.
여기서 죽으면서 징크스가 스킬을 잘 맞췄고요.
아, 무엇보다 연턴을 쓰는 게 되게 큰 것 같아요.
교환 상황. 자, 이 장면 와, 정글 서포 노미 궁 썼고요.
음. 뭔가 성과를 내고 계속 이어집니다.
사형 선고 적중.
그리고 진짜 T one mid에 백스던 아리던 교전 중심 챔피언이 나오면요, 서포 정글이 진짜 정확히 딱 필요한
어우, 정글 서포 움직임 너무 좋았어요. 자, 이 장면 라스칼 선수가 불리하니까 타워 치다가 솔킬 따는 장면.
와, 미드 정글 다이브 장면이죠.
페이커 같은
하지만 리신이 기드온이 신짜오를 찾았고요. 하지만 신짜오가 손을 쏘아 궁, 아우, 점멸로 잘 가고요.
아리바이 시절에
페이커 선수도 활약해주고요.
페이커 기억나거든요.
그렇죠.
네, 멋진 활약이죠.
죽음 불꽃 소나기 시절 뭐 여러 가지 뭐 아리의 전성기를 함께했던 선수거든요.
자, 이 장면은 일 대일 제우스 선수가 먼저 공격적으로 했는데 라스칼 선수가 바느질 원, 투, 오, 쓰리 마무리 솔킬.
그 와중에 이제 라인전 훈련을 하는 것 같은.
최고의 어떻게 보면 선수 중에 한 명인데 지금 현재 라스칼 선수.
아, 여기서 중력포 화염포인가요? 구마유시 선수 또 걸어주고 계속 때려주고 무기 바꿔서 화염포로 마무리. 올라가 올라가포 마무리. 자, 이 장면은 바로 막으려고 했는데 에, 그웬이 지금 욕먹고 있기 때문에 라이프 선수가 잘리는 장면이고요.
먹으면서
일 라운드 전체의 어떤 그
앞라인 보는 중 우리.
오케이 오케이.
자, 마지막 화끈하게 와, 오너 선수 들어갔고요. 진짜오.
그웬 잡았어. 나 죽었다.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상관없어. 이겨 이겨.
자, 잘 껐거든요. 아펠 구마유시 그리고 페이커 선수 아리.
맞아. 나 전면.
어우, 구마유시 딜 장난 아닌데. 와우.
나이스. 천천히.
자, 삼 대 이 상황. 와우, 페이커 선수 점멸 활용해서 또 잘 끊어주네요. 점멸 매혹.
할만해.
삼 대 일 상황. 징크스 막을 수 있나요? 레오나 십 초.
맞췄다. 속박 가능.
하지만 아펠 무기.
하나.
자, 화염포.
나이스.
잡을래 이거?
아, 아! 자, 여기서 죽이려고 하나요?
안 잡았어.
아니.
아닌데
농락하다 잡으려 했지.
아. 킬을 기록하려다가 킬은 기록하지 못했고요.
아니가 나왔.
자, 미드 원딜 딜이 확실히 상대보다 좀 앞섰죠. 티원의 이 대 영 완승이었습니다. 오늘 T one 압도적인 이 대 영 완승으로 일 라운드 전승으로 구전 전승이죠. 이게 내가 알고 있기로 이천십오 년이었나? 이후 칠 년 만에 일 라운드 전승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때 이천십오 년이 티원의 에스케이 티원 일대 시절의 전성기 시절이었는데 어, 그때를 좀 다시 연상시키는 어, 일 라운드의 무적포스 티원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오늘 멋지게 승리를 했고, 오늘 티원이 내가 느꼈을 때 잘한 거 뭐냐면 오늘 운영 교과서적인 좀 느낌의 유기적인 플레이 너무 좋았어. 이게 이제 이 세트 때 나왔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정글 서폿이 미드 로밍, 그리고 나서 그러면 미드가 발이 풀리잖아. 그럼 미드가 이번에 bottom이 나왔죠. mid bottom 로밍. 그리고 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주도권을 다시 잡고 있을 수밖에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또 상황 봐서 정글 미드가 bottom dive. 이게 완전 팀의 유기적인 플레이거든. 이게 미드가 그냥 크는 게 아니야. 정글 서폿이 잘 키워주고 그 잘 키워준 걸 바탕으로 미드가 로밍 가고 또 그 다음에 정글과 함께 bottom dive 가고, 이런 유기적인 플레이가 너무 잘 됐다. 그래서 이 세트가 무려 이십일 분 만에 끝나버리는 그런 경기가 돼버렸고요. 일 세트도 너무 좀 힘든 경기였는데 간략하게 얘기하면 뭐 제우스 선수 넥서스의 미친 남자, 그래서 결국에 일 세트 피오지는 미니언이 됐습니다. 미니언으로 또 마무리되는 그런 게임이었고, 좀 Ti원이 잘하면서 한 번씩 좀 방심하는 그런 경기가 좀 나왔었고, 그래도 승리로 좀 잘 마무리했다. 그만큼 유리한 게임이었다라는 게 또 됐고요. 이 세트 같은 경우는 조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완벽한 운영을 통해서 승리한 그런 티원의 경기였습니다. 이십일 분 오십팔 초였나요? 완벽한 승리였고요. 자, 개개인적으로 오늘 말해보면은 와, 오늘의 뭐 일 등 공신 진짜 너무 오랜만에 좀 보여준 것 같아. 케리아의 미친 캐리력 진짜 미쳤다. 피오지 단독 피오지죠. 그동안 이백 점이었나 이랬던 것 같은데 갑자기 사백 점이 되면서 이제 좀 그 뭐라고 할까, 구마유시, 그 다음에 페이커 선수, 그 다음에 케리아 선수인가요, 순서인가? 그래서 어, 삼 위권으로 들어간 어, 피오지에서도 좀 높은 득점을 한 케리아 선수였고, 오늘 첫 번째 챔피언 모르가나가 나왔는데, 모르가나가 이제 케이틀린 모르가나가 정말 라인전에서 세거든. 라인전 푸시하면서 그 다음에 모르가나의 활약에 따라서 많이 바뀌어지는 그런 양상인데, 오늘 같은 경우 진짜 너무 활약이 좋았던 것 같아. 모르가나로 할 수 있는 그런 최대한의 플레이. 라인 이제 압박하다가 이제 초반에 갱킹을 당해서 많이 힘들었는데 그걸 이제 오너 선수와 함께 풀면서 어둠의 속박, Q skill 이런 적중률이지, 적중률 좋았고, 그 다음에 와, 점멸 영혼의 족쇄, 거의 상대를 묶어놨죠. 이런 궁극기 스킬을 통해서 진짜 앞라인에서 미쳤다. 앞라인 잡은 케리아 선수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자, 간만에 본 것 같아. 이 서포터가 이렇게 캐리하기가 쉽지 않거든. 근데 그 모르가나를 통해서 그냥 캐리 그 자체를 보여준 오늘 첫 세트의 케리아의 모르가나였고, 두 번째 세트는 이제 쓰레쉬를 뽑았는데, 쓰레쉬는 이제 아는 사람 알겠지만 케리아 선수가 정말 이기고 싶을 때 어, 가끔 뽑는데 진짜 미쳤다. 이게 가장 크게 뭐냐면 쓰레쉬가 이제 로밍 플레이가 환상적이거든. 초반부터 그냥 미드 와서 풀어주고 점멸 활용해서 끄 당겨주고 사형선고도 잘 맞춰주고, 그 다음에 또 잘 풀고 나서는 또 예측 사형선고 뭐 이런 것들까지 좋은 플레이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 그래서 이 선수 진짜 서포터 중에 이 정도 캐리력 있는 선수 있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들었고, 아시안게임에 당연히 일 순위 후보로 좀 케리아가 있고 모든 사람이 좀 인정하는 그런 서포터인데, 오늘 플레이로 더 확실하게 좀 도장을 꽝꽝 찍는 그런 플레이가 아니었나. 그래서 케리아 선수가 진짜 천재인 것 같아. 내가 항상 느끼는데 역천괴라는 별명이 그냥 붙은 게 아니고 진짜 디알엑스에서부터 보여준 플레이가 티원에 와서 지금 거의 절정이다. 어, 막 꽃을 화려하게 피우고 있는데, 이 선수의 뭐라고 할까, 끝은 어디인지 좀 궁금해. 진짜 어디까지가 이 선수가 최고의 플레이가 나올지, 전성기가 어디인지, 아직 이게 전성기인지 온 게 아닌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 개인적으로. 그래서 진짜 서포터로 이렇게 캐리할 수 있는 남자, 아 진짜 마타 선수가 연상되는 그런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그래서 너무 멋진 플레이를 봤고요. 자, 오늘 또 멋진 활약을 펴준 게 이제 오너 선수인데, 오너 선수가 있잖아. 와, 이 갱킹 뭐라 그래야 될까, 이거를 갱킹 감각이라고 해야 될까? 와, 진짜 미쳐버렸다. 이 갱킹 감각이 너무 뛰어난 것 같아. 일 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커즈 선수가 렉사이기 때문에 초반 갱킹이 더 강력하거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당했지만 중요 순간 bottom ganking으로 완전 게임을 한 번에 뒤집어 버렸지. 거기 전령까지 풀어줬고, 그 다음에 이 세트 때는 또 전령 스틸 그리고 정글 어, 서포터와 함께 한 몸으로 움직임까지 다 보여줬던 것 같아요. 오너 선수가 오늘 확실히 정글러는 내가 더 앞서고 내가 더 뛰어나다. 진짜 캐니언만 없으면 오너 선수가 난 최고라고 진짜 말하고 싶은데, 아 진짜 그만큼 대단한 것 같아요. 오너 선수가 아직 경험치가 이런 게 경력이 캐니언 선수에게 밀리지만 지금 포텐만큼 지금까지 일 년 동안 걸어온 발자취만큼은 절대 밀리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서 이 선수도 조금 전에 말했던 그런 전성기는 아직 오지도 않았을 수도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오너 선수도 정말 멋진 활약 보여줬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페이커 선수는 오늘 또 간만에 또 보여줬네요. 또 페블랑은 이제 그만 얘기하고 싶을 정도로 어 항상 좀 잘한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한타에서 그 어그로 플레이, 또 왜곡 플레이가 너무 좋았죠. 그래서 좋은 플레이 연출이 많이 됐었고요. 하지만 오늘은 이 르블랑보다 조금 더 뛰어났던 거는 개인적으로 이 아리라고 생각됩니다. 아리가 오랜만에 나와서 어, 페이커의 아리가 아리아에게 데스를 선물하면서 또 아리아 데스요. 어, <laughs> 좀, 좀 유치하긴 한데, 어, 이렇게 좀 마무리한 그런 그림이었던 것 같아. 그만큼 페이커 아리가 좀 오랜만에 나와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오 년 만인가요? 어, 정말 오랜만이었던 것 같고, 어, 이게 또 며칠 전에 어제였죠. 제카 선수한테 아리 이렇게 써라 좀 알려주는, 어, 좀 그런 느낌으로 좀 봤어. 그래서 확실히 좀 아리는 어떤 거냐면 이제 라인 주도권을 바탕으로 로밍 가는 게 중요하거든. 이 로밍 플레이를 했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아리는 매혹이라고 생각됩니다. 아, 이게 원래 좀 구미호 컨셉 이런 게 있잖아. 그래서 오늘 페이커 선수의 이런 어, 매혹의 아름다운 손길은 정확하게 적중을 했지. 이때 보면은 뭐 점멸 매혹도 좀 잘 날렸었고, 그 다음에 궁극기 쓰고 한 방 쓰고 나서 그 다음에 매혹 날리는 모습들도 있었고, 그래서 이 아리만큼은 또 페이커 선수를 능가하는 선수가 엘씨케이에서 보긴 좀 쉽지 않을 정도로 좀 좋은 활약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 바탕에는 오너 선수와 케리아 선수의 미드 키워주기가 제대로 좀 작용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오늘 또 구마유시 선수는 최근 기세가 이런 것 같아요. 첫 세트 좀 불안해. 솔직히 일 세트 때 빛난 거는 케이틀린이 아니라 징크스였거든? 근데 또 이 세트 때부터 좀 정신을 차리면서 아펠리우스 잡으니까 또 갑자기 또 신이 되더라고. 그래서 뭐 중력포, 화염포 뭐 연계라든가 중력포 뭐 만월충 연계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 좀 잘해주면서 이 선수는 좀 방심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언제든지 캐리할 수 있는 선수, 활약할 수 있는 선수다. 그래서 또 데프트 선수와 그런 좋은 또 경쟁, 선의의 경쟁이 계속 좀 이어지는 게 아닌가 싶고, 좀 일, 이 세트 때부터 조금만 더 <laughs> 잘했으면 하는 바람도 있네요. 네. 그리고 뭐 제우스 선수는 앞에서 마무리했지만은 넥서스의 미친 남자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Ti원이 일 라운드를 구연승으로 좀 기분 좋게 마무리한 그런 하루였습니다. 케이티는 오늘 좀 짧게 마무리할 것 같은데, KT 오늘 두 명의 정글러가 나왔잖아. 커즈 선수와 기도원 선수가 나왔는데, 아, 좀 힘들었다. 왜 힘들었냐? 상대 선수가 오너 선수였다. 물론 이제 초반에 커 선수가 활약을 하긴 했는데 그게 이어지진 않았던 것 같아. 계속적으로 좀 bottom을 봐주는 게 맞지 않았나 싶었거든. 왜냐면은 케이틀린 모르가나가 계속적으로 좀, 아, 데스를 기록했다 그래서 라인이 밀리는 상성이 아니었기 때문에 한 번 딱 안 봐주고 미드 봐줬는데 그때 좀 게임이 터졌고, 그래서 조금 아쉬운 상황 판단이 됐던 것 같고, 아, 그 와중에도 빛났던 거는 역시 에이밍의 징크스였는데 확실히 이 선수 어우 피지컬, 그 다음에 게임 집중력, 캐리력 진짜 높다. 다시 한번 좀 보여주는 그런 경기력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에이밍 선수의 좀 경기력은 좀 인상 깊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오늘 좀 라스칼 선수가 그라가스는 조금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본인이 좀 솔킬 따기 좀 어려운 챔피언이다 보니까 조금 아쉬웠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에 그웬 같은 경우도 너무 좀 공격적으로 하다 보니까 솔킬을 뭐 서로 따는 뭐 이런 현상이 나왔는데 그만큼 좀 아래 상황이 힘들었던 것 같아. 그런 배경에는 이제 라스칼 선수가 좀 무리했잖아. 이런 배경에는 이제 좀 아리아 선수 확실히 좀 어려웠다. 페이커 선수 상대로 좀 어려운 경기가 연출된 것 같아. 그래서 오늘 경기 자체는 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아리아 선수의 좀 기량 발전이 조금 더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좀 아쉽네요. 아리아 선수 항상 좀 잘 되길 바라고 좀 잘하길 바라는데 아직은 좀 하위권 미드 라이너라는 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고, 오늘은 좀 완패였다고 생각됩니다. 이 대 영 좀 완패였고 일 세트에 뭐 분전하긴 했지만 어, 상대의 좀 실수들, 또 상대가 좀 무리하게 해도 될 만큼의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나왔던 실수들이었고, 어, 일 라운드 그래도 좀 사 승 오 패로 잘 마무리한 게 아닌가. 아쉽긴 하겠지만 어쨌든 어, 오 위이기 때문에 충분히 앞으로 이 라운드에 하기에 따라서, 그 다음에 아리아 선수도 경험치를 먹어가고 있는 과정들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에이밍 선수의 캐리력은 여전히 보여줬기 때문에 팀은 충분히 또 이 라운드 때 승리할 수 있는 그런 팀으로 보여주면서 아쉽겠지만 어, 이걸 좀 잘 끝내고 좀 잘 배웠다, 어, 그렇게 좀 좋게 생각했으면 좋겠어. 잘 배웠다 진짜 그런 마인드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라운드 때도 케이티가 어, 최소 사 승 이상 거두면은 충분히 또 피오에 갈 수 있는 그런 전력이라고 보여집니다. 케이티 도깨비팀 전력 잘 봤습니다. 도란 선수까지 복귀한 젠지와 리브 샌드박스의 경기입니다. 어, 이 장면 이 대 이 상황이었는데 어, 상황이 괜찮았거든요, 리브 샌드박스가. 그래서 피넛 선수까지 잡아줬는데, 아, 클로 선수가 여기서 위로 가면 되는데 상대팀도 합류하는데 아래로 내려가다가 여기서 초비 선수 아, 궁 맞춰주면서 노틸러스 연계해서 좀 허무하게 잘리는 클로저 선수의 장면인데 좀 많이 아쉬웠어요. 이득 본 걸 날렸죠. 자, 이 장면 이 대 이에서 이 대 일에서 와우, 리신이 암살 잘했고요. 와우, 다이브 제이스 poking <laughs> 화끈합니다. 크로스코어 선수가 교환했지만 손해봤고요. 자, 이 장면 도망가다가 노틸러스, 그 다음에 요네, 그리고 마지막에 다이애나궁 연계. 와우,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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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어갑니다. 스킬이. 젠지 한타도 잘해요.
그리고 제리 제리 와, 화력 뭔가요 제리? 자, 이 장면 우와, <laughs> 탐켄치 피부 찢겼어요. 자, 견제하면서 바로 먹는 장면이고요. 자, 이 장면은 초비 선수를 끊어주려고 했는데 와, 요네 안 죽죠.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스킬 또 다시 돌아가고요. 어우, 짜증나겠다. 아, 오히려 그엠만 죽네요. 자, 이 장면 솔킬 장면인데 초비 선수 그냥 스킬 여유롭게 쓰는 거 보세요. 다시 또 돌아가고 그냥 다시 들어가서 마무리. 와우.
나 이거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뭐야? 라이즈 노플인데 라이즈 노플 라이즈 라이즈.
자, 마지막 장면. 어, 다이애나 먼저 들어갔고요.
응. 라이즈 노플이야.
와, 화력 차이가 그냥 앞라인이 버티지 못합니다.
리신 되고. <laughs> 라이즈 노플인데.
자, 제리 제리 룰러 죽었고요.
뭐 오케이.
어우, 피넛이 마무리. 자, 이 세트 하이라이트입니다. 먼저 전령 장면인데요. 좀 아쉬운 장면이었어요. 지금 상황 보시면 징크스 아직 미드였고 지금 오 대 사 상황인데 지금 포지션 보시면 도브 선수 제이스, 클로저 선수 르블랑인데 너무 공격적이죠 지금.
같은 경우는 좀 아쉽게 패배하긴 했어도 그래도 한 번씩 날카로움이 계속 있으니까요.
어, 럼블궁 아예 뒤를 차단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앞으로가 기대되고.
이 장면, 이 장면이 너무 아쉽네요.
앞라인 다 죽죠. 탐켄치가 도망가려고 하는데 아우, 렉사이 따라오고요.
이게 너무 좀 어중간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한두 명 정도는 머리가 냉정했던 것 같은데 나머지 세 선수가 낭만의 피가 끓면서 음.
결국 다 마무리. 아우. 자, 여기서는 멋지게 원딜을 잡았는데 아우, 유미궁에
안 좋은 장면이 나온 게 아닌가 싶어요.
원래 초중반 타임 때 정식 한타에서 한쪽이 쓸려버리면 그냥 다운이 되는 개념이라서 복구가 안 돼요.
연계가 오다 보니까 오히려 좀 손해보는 리브샌드박스가 화끈하게 경기는 했지만 냉정하지 못한 상황 판단이 되었고요.
그렇죠. 세미 싸움이라도 좀 나와야 되는데.
음.
중간중간 나온 것처럼 젠지가 약점이 꽤 큰 조합이었거든요.
자, 이 장면 와, 백스 그림자 파동
그리고
굴러가지만 않았다면.
암살 플레이 초비.
아이스 같은 경우는 좀 멘탈적으로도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여기서 이제 리브샌드박스가 좀 할만합니다.
예.
물었죠 먼저.
덕분에 이런 설계 했으니까요.
네.
자, 피넛, 피넛 잡나?
렉사이 점멸 없다.
하지만 렉사이 잡았고요 결국에.
이런 건 매섭긴 했어요 진짜.
요거를 연결해서 꽤 많이 얻었거든요.
자, 그리고 리헨즈 초비.
여기서도 한 번만 더 절제했으면.
자, 여기서 초비 선수를 잡아주면 제약골드거든요.
아, 근데 배고프니까 앞에 있는
하지만 못 잡았고요.
근데 이거는
무리하게 잡으러 가려다가
먹잇감에 더 쉽게 낚이는 것 같아요.
사실 저희도 다 공감이 돼요 보면서.
아우,
음.
맞습니다. 어, 이해도 되고.
공포 맞고 또 제이스가 죽었고요.
잡으면 원 플러스 원이잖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자, 용어 먹었는데 와, 초비 선수
더 이럴 때
와,
보이나요?
합격기. 예. 이인 합격기 아니겠습니까?
징크스 원콤.
녹턴 보는 줄 알았어요.
뭔가 그러니까 행성이 터지는 것 같은 파괴력이죠.
와우, 백스 유미 활약 대단합니다.
진짜 펑 와가지고.
아, 그리고 적진 한가운데서 저 <laughs> 퓨어 딜러가 앞라인을 잡아주는 게
네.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티에프티 백스예요 지금.
와,
그러니까요.
<laughs> 이런 식으로 달라붙어가지고 그냥 막 요들 시너지 나면서.
신났죠. 백스 그냥 다 죽이네요. 여기서 럼블궁도 막
형태가 딱 정해져 있죠.
네.
깔았지만 도망갈 데가 없어요.
렉사이도 렉사이도 요즘 전성시대인가 싶기도 하고.
갇혔어요. 클로저 선수.
음.
르블랑이 죽게 되네요.
대동 잘 걸리겠다.
음.
자, 여기서는 바론 주고 열심히 쫓았고요.
이거는 참 좋았어요. 근데 화가 났죠 상대가. <laughs> 그래서 원래 제이스 정도 주고 빠질 생각이었는데
그래서 제이스는 죽는 상황. 조금 더 침착하게 리브 샌드박스가 경기를 하면 되는데 여기서 끝까지 쫓아갔는데 아, 리신이 멋지게 발차기했지만 딜 넣을 수 있는 선수가 없어요.
볼게. 제이스 잡았어. 아, 가자. 나, 나 타볼래?
클로저 선수 여기 있었고 성장
야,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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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가자, 가자.
징크스 노플이야, 징크스 노플.
차이도 좀 났죠.
가자.
아, 좀 너무 성급하게 좀 들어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나 토바 있어. 붙어봐. 붙기만 해봐.
징크스 노플 노플
바로 먹고 조금 더 이득을 봤었어야 되는데.
쭉 가는 중, 쭉 가는 중.
어우, 렉사이 딜도 잘 나오죠 지금. 잘 커서.
야, 이게 딱 걸려?
와우.
아, 미니언 길막 때문에. 아, 잠깐만.
끝내자.
끝낼 수 있니?
아, 끝낼 수 있어, 끝낼 수 있어.
아, 미니언 길막 때문에 저쪽으로 가졌어.
복수해줬어.
다른 부분 쪽 무빙 쳤는데.
자, 클로저 선수까지 죽이면서 마무리 에이스가 떴습니다.
복수해줬어. 나이스.
뭐야? 아, 깬 거지?
자, 이렇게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젠지가 이 대 영으로 승리했네요.
여유 있는 승리였습니다. 삼십 분 이 초의 경기.
아, 이번에도 백스가 또 딜이.
아우, 초비 선수 딜량 눈에 띕니다.
음.
야.
아, 이게
자, 오늘 젠지 대 리브 샌드박스는 간단히 말해서 확실한 체급 차이 나는 경기였고, 거기에서 이제 오랜만에 돌아온 어, 완전체 도너추러스 완전체의 파괴적인 그런 경기력이었습니다. 그래서 젠지 팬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경기력을 원했을 텐데 오랜만에 한 일주일 좀 지났죠. 설날 연휴까지 있었으니까 근 한 이 주 만에 이런 멋진 경기력이 나왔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은 압도적인 경기력 뭐 이런 거 있었는데 기본적으로 그냥 잘했어. 예를 들면 뭐 bottom 성장도 너무 잘하고 조합이 좀 제리 조합을 뽑았는데, 그 다음에 킬 연계 플레이도 하나씩 딱딱딱 하는 모습. 요예나 조합이 나왔잖아. 조합에서 나왔을 때 이 스킬 플레이 하나씩 하는 것들도 매우 좋았었고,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앵그리 젠지 모드가 나오지 않았나, 정말 좀 파괴적인 경기력에 젠지의 경기력이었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두 번째 세트 같은 경우는 좀 어려운 조합을 썼는데 역시 이것도 그냥 잘했다, 체급 차이로 찍어 눌러, 이렇게 좀 정리되는 오늘 경기였던 것 같아. 전 라인이 좀 잘해주면서 누구 뭐 피오지 줘야 되지 생각될 정도로 서로 좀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면서 돌아온 젠지 강하네요. 그래서 조금 더 기대감을 좀 갖게 되는 그런 젠지의 경기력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오늘 좀 재밌는 대전이 있었지. 작년에 케이티에서 함께했던 도도제전, 이거는 도란의 완벽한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참교육 시켰던 것 같아. 내가 top이다 이런 느낌으로 좀 쉽게 이겼었고, 첫 번째 제이스로는 확실히 좀 로밍 플레이도 했었고, 그 다음에 한타 때 이런 딜량에서 좀 찍어 누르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주면서 어, 제이스의 좀 교과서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그 다음에 제이스 상대로는 오늘 좀 오랜만에 나왔지, 럼블 픽 등장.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좀 하기 나름인데 그래도 제이스가 할만하다는 측면이 좀 많이 있거든. 그래서 한타 때 럼블이 궁극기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서로 간에 이런 챔피언의 명암이 갈리는데, 오늘은 그냥 라인전에서부터 라인전 다이브 시켜버리고 점화 럼블이었거든. 그래서 다이브도 했고, 그 다음에 오늘 좀 특이했던 건 뭐냐면 이퀄라이저가 어떤 느낌이었냐면 약간 좀 감옥처럼 쓰인 느낌? 감옥, 약간 룬감옥 느낌인가? 뭐 이런 것처럼 가둬놓고 상대가 도망갈 데가 없는 느낌으로 어 그렇게 썼었거든.
좀 특이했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보는 좀 원래 일반적으로 이퀄라이저는 많은 챔피언을 맞추거나 또는 퇴로에 좀 쓰거나 이런데 그 퇴로도 있잖아. 완전 그 벽을 끼고 나서 바로 막아버리는 느낌으로 좀 잘 활용했다. 좀 특이하게 활용했다. 근데 그게 좋게 작용이 됐네요. 그래서 오늘 도란 선수의 아 진정한 좀 솔로의 모습을 좀 다시 한번 봤었고, 오늘 또 승리의 일 등 공신인 초비 선수인데, 아 초비 선수가 확실히 에이디 챔피언 이런 숙련도가 기대감이 있다. 그러니까 피넛이 에이피 정글러를 쓰니까 언제든지 등장할 수 있는 요네라든가 뭐 야스오라든가 그 외에 뭐 이렐리아라든가 이런 챔피언들이 좀 기대가 되는 것 같고, 오늘 또 요네가 두두두 등장 등장해주면서 간만에 초비를 외쳐주는 좋은 경기력이었네요. 그리고 오늘 요네보다 조금 더 좋았던 거는 백스였던 것 같아요. 백스가 요즘에 미드 라인에서 간간히 나오고 있는 챔피언이고, 이 백스는 이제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이제 공격적인 활용인데, 이건 뭐냐면 R 스킬 그림자 파동을 얼만큼 잘 맞추느냐, 스킬 적중도에서 순간 날아가서 마무리, 뭐 이런 능력이 가장 중요한데 많이 나왔었지. 실제적으로 징크스 암살하는 플레이들 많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수비적인 활용으로는 이제 보통 이제 더블유 어, 이 거리두기 스킬 어떻게 좀 잘 활용해주면서 빠지면서 스킬 쓰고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본인이 좀 물리는 각에서 어, 유미와 함께 좀 좋은 수비적으로 좀 잘, 잘 막는 모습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또 초비의 백스 또 피오지 장면까지 봤습니다. 그래서 이공이공 디알엑스 멤버들 어, 매우 잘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데프트 선수, 그 도란, 그 초비, 그리고 또 케리아까지 표식도 요즘 또 자신감 찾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멤버들 좀 좋은 멤버였다는 생각이 들면서 피오지 포인트도 지금 육백 포인트로 상당히 좋은 포인트를 지금 쌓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좀 이 도란 초비 계속적으로 좀 더 활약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도 갖는 오늘 젠지의 경기력이었고, 지금 일 라운드 전승을 달리고 있는 이 T1과 그리고 젠지의 어, 풀 파워 경기 너무 관전하고 싶다, 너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서 지금 T1의 제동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팀이 젠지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었고, 지금 T1은 좀 압도적이기 때문에 젠지가 본인들의 그런 장점은 계속 살리면서 실수들 나온 것들 좀 고치면서 하면은 그때 경기는 정말 좀 재밌는 삼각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좀 기대감도 갖는 그런 오늘 젠지의 파워 파괴적인 경기력이었습니다. 리브샌드박스 오늘 경기 보면서 느꼈던 건 뭐였냐면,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일단 오브젝트든 뭐 스노우볼이든 아니면 버티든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가 전령인데, 여기서 상황 판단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본인들이 스노우볼 조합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전령 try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져가는 쪽으로 해야지 스노우볼이 굴러가는데, 역으로 상대가 먹으니까 본인들이 중간에 크로코 선수가 리신으로 잘하고 이래도 결국에는 골드 차이가 상대방이 천 골드 이상 앞서가게 되면서 조합 차이가 나올 수밖에 없게 됐다. 이게 안 되니까 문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본인들이 좀, 좀 조합이 좋았었는데 좋은 조합일 때 너무 막 이것도 마찬가지 무리하게 Try. 아니 막상 본인들이 해야 될 땐 try를 안 하고 저도 어느 정도 좀 성장을 하면은 좋은 조합일 때 무리하게 try해서 이때 보면 막 사 대 오였거든. 그 다음에 제이스 포지션도 안 좋았어. 못 잡았어. 어, 안 좋은 이런 상태에서 무리하게 하다 보니까 그냥 무난하게 그냥 쓸려버렸지, 그 한타에서. 그래서 너무 좀 쉽게 세트를 좀 주는 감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안정감적인 측면 확실히 좀 높여야 된다. 물론 이제 팀 색깔로 인해 공격적으로 뭐 하는 거 이해하는데 이게 이제 되는 팀이 있고 안 되는 팀이 좀 있거든. 일반적으로 체급이 높은 팀한테 한 번 잘못 부딪혀갖고 딱 부딪혀갖고 거기서 깨지면은 그냥 끝나버리거든. 그래서 이럴 때는 조금 더 냉정한 플레이가 좀 필요하지 않나 좀 이런 생각도 들었고, 오늘 좀 전체적으로 상대가 좀 잘했기 때문에 좀 힘들었던 것 같아. 그 아이스 선수 어 좀 불쌍할 정도로 마킹 당하면서 데스가 육 데스까지 올라가는 걸 봤었는데 좀 많이 안타까운 장면이었던 것 같아. 조금 멘탈 나갈 만한 그런 경기력이었는데 결국에는 그거 같아. 이 아이스 그 다음에 카엘 듀오 진짜 힘들다. 힘든 신고식 하고 있는 것 같아. 이 엘씨케이 자체가 bottom이 경험치가 없으면 정말 힘든데 그게 둘 다 없으니까 원딜도 안 되고 서포터도 경험치 없고 하다 보니까 아 갈팡질팡 하는 것 같아. 유리한 조합을 잡았을 때는 분명히 더 압박하면서 스노우볼을 굴려야 되고, 그 다음에 성장하는 조합을 잡았을 때는 안전하게 징크스, 탐켄치 안전하게 성장해주면서 후반, 중후반을 보면 킬 먹고 이렇게 되면 충분히 본인의 실력을 발휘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안 나와. 라인전부터. 결국에는 이 라인전부터 어떻게 bottom 듀오가 헤쳐나가느냐. 압박할 때는 압박할 수 있어야 되고 수비적으로 잘할 때는 수비적으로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결국에 리브 샌드박스는 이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이 공수 밸런스 찾아야 하지 않을까. 공격적인 거 좋아. 아주 좋아. 만족스러워. 그래서 멋지게 리브 낭만박스에서 이번 주에도 승리했었고, 하지만 때로는 또 수비적일 때는 수비적인 그런 경기 운영도 필요하지 않나. 그게 bottom 그리고 팀적인 그런 색깔로 다 동시에 나타나야지 리브 샌드박스가 더 발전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 오늘 경기는 좀 아쉽지만은 체급 차이 나는 경기였고, 확실히 본인들이 잡을 수 있는 팀 잡아가면서 리브 샌드박스는 경험도 쌓아가고 승리도 쌓아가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